여기서 뭐 하세요? <웃음> 산책. <웃음> 아 필요 없어. <laughs> 신사분의 타고난 품위가 비에 쉽게 내려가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계속 비를 맞으시다가 내일 클리핑을 즐기시 못할 거예요. <laughs> 타고난 품위. <품이. 웃음> 네. <웃음> 그딴 거 없어 나는. <laughs> 자네는 뭐하고 있었어? 아, 개한 마리를 아, 찾고 있었습니다 와, 클라이브한테 개가 있는 줄 몰랐는데 어, 아니요, 제개이 녀석이 오늘따라 뇌출이 길어지네요 개가 그치고한번 신나면 몸을 다 잊어버려요, 한숨에서 그러게 왜 목줄을 단단히 채우지 않았어? 답답해 보여서? 맞아요. 그래도, 아, 자, 여기. 그럼, 아, 내일 크리티경 곡, 응원하겠습니다. 멀리 가고 싶었나 이 울타리 넘어 달려 저 들판을 따라서 길들이려 해 바뀌지 않는 만까 잊지 못하는 자유 찾아 아, 자기 이름은 알아듣나? 네 이름이 뭐지? 홀! 홀입니다 홀? <laughs> 내 성도 홀인데 어? 홀! 아이 비도 오고 기운이 질탕이니 홀신사분께서 돌아가시는 게좋겠네 그냥 모내시라고 너의 팔걸음 따라 여기서 신나는 한때를 즐겨나본대 빨리 와봐 이제는 부러워 과거는 뒤로 하고 이제는 나 역시 마음껏 달릴 수 있을까 转起来 아유, 이 배는 어떻게 데려가야 하나 했는데 차라리 잘 되는 것 같아요. 전곧이 집을 떠날 테니까